각 노회는 여성 총대 일 인 이상을 총회 총대로 파송하여 주시기를 청원합니다.
<laughs> 예, 허락입니까? 아닙니까? 예.
지금 여성 목사님들이 대략 이천 명 정도 됩니다. 또 장로님이 구백구 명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삼천여 명의 우리 당회원들이 있는데 우리 교단의 최고 의결기구인 우리 총회의 총대가 지금 이십사 명입니다. 일 점 육 퍼센트라 그러는데요. 정말 이거는 우리 교단이 좀 창피한 일입니다. 예, 예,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 우리 교단이 지금 우리 사회가, 우리 사회가 여성 양성 평등의 사회로 가고 있고 또 여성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인데 왜 우리 교단만 이렇게 예, 여성 차별 같은 예, 그런 일을 하고 있는지 염려스럽습니다. 이번에 우리가 백일 회 총회고요. 또 우리 종교개혁 오백 주년이 되는데 좀 대승적인 차원에서 이 문제를 좀 다뤄주시면 좋겠고, 뭐 많은 숫자를 요구하는 게 아니, 아니잖아요. 한 노회 한 명 정도의 배려를 못한다면은 우리 좀 생각해 볼 문제가 크다.
지금 저 이윤희, 이윤희 목사님이 한 말씀 하시려고 들고 계시는데, 목사님은 총대는 아니지만 여전도회 전국연합회 총무이시고 우리 교단 목사님이신데 발언권을 드려도 되겠습니까? 예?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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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예. 예. 자, 그러면은 제, 죄송합니다. 제가 발언 좀 해도 되겠습니까? 예. 예, 아, 자, 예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예, 제게 발언권을 좀 주시겠습니까? 예.